자, 십사 번입니다. 음, 십사 번은 일단은 양변에 일 마이너스 사인 일 플러스 사인을 곱하면 여기에는, 어, 여기에는 일 플러스 사인을 곱해야 되고 여기에는 일 마이너스 사인을 곱해야 되죠. 여기에는 일 마이너스 사인하고 일 플러스 사인을 양, 둘 다 곱해야 되고 이렇게 어, 전개를 하면 사인 더하기 사인 제곱이고 여기는 사인 마이너스, 어, 사인 플러스 사인 제곱이죠. 그럼 여기는 이 사인 제곱, 왼쪽은 이 사인 제곱이 되고 오른쪽은 음, 여기가 합차니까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사 마이너스 사 사인 제곱 이렇게 될 테고 넘어와서 정리를 하면 육 사인 제곱이 육 사인 제곱이 사가 되니까 사인 제곱이 삼분의 이. 그래서 사인은 이 사분면에 있는 각이라 루트 삼분의 이가 되는 거야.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거는 사인이 루트 삼분의 루트 이인데 코사인 값을 구할 거니까 여기는 일이 되겠죠. 그러면 코사인 값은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이 돼야 되고 어, 지금은 이 사분면에 있는 각이니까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일단 이제 곱셈 공식, 이게 곱셈 공식 변형을 하는 거니까 양변을 제곱하면 얘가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된다고 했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라 이렇게 사분의 일이 되고, 어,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따라서 사인 코사인이 팔분의 삼이란 얘기죠. 그럼 여기다 이제 팔분의 삼을 집어넣으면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자, 얘가 나와 있는데 지금은 사인 더하기 코사인을 구할 수가 없어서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을 구할 거야. 그래서 얘가 일 플러스 이 사인 코사인이 된다고 그랬죠. 그럼 집어넣으면 얘가 어, 이 곱하면 구분의 칠이니까 구분의 십육. 따라서 이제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일 사분면에서 사인도 플러스고 코사인도 플러스니까 음수값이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삼분의 사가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고 여기다 삼십을 곱할 거니까 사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칠 번. 자, 십칠 번도 같은 상황이죠. 얘를 구할 수가 없어서 얘의 제곱을 구할 건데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이고 그러면 여기다 두 배를 하면 플러, 예, 일단 부호는 플러스고 이십오분의 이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이십오분의 사십구. 그럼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은 마찬가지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니까 얘가 오, 얘가 칠, 오분의 칠이 될 텐데 지금은 이 사분면에서 얘는 양수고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양수가 되니까 음수값을 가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분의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십팔 번. 음, 일단 앞에는 삼 사인이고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죠. 탄젠트가. 양변에 코사인을 곱하겠습니다. 코사인을 곱하면 삼 사인 코사인은 사 사인은 이제 사 코사인, 얘가 넘어가서 어, 삼 사인 코사인이 삼 사인 코사인, 삼 사인 코사인이 사 사인 더하기 사 코사인이 되죠. 이렇게. 그럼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음, 사분의 네 배니까 사로 나눠버리면 사분의 삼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금 얘를 가지고 얘를 찾을 건데, 음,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은 일 플러스 이 사인 코사인이죠. 어, 근데 지금 보면 여기에다가 음, 거꾸로 하는 게 낫나? 음, 거꾸로 정리하겠습니다. 어차피 사인 더하기 코사인을 구해야 되니까 양변에 삼분의 사를 곱해버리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어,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요 지금 왼쪽 식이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식을 선생님이 이렇게 써놨는데, 이 사인 코사인 자리, 사인 코사인 자리에 얘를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삼분의 사를 집어 삼분의 팔 사인 더하기 코사인 이렇게. 그럼 나는 얘를 찾고 있으니까 얘를 a라고 치환을 하죠. 그럼 a 제곱은 일 더하기 삼분의 팔 에이. 양변에 삼을 곱하고 넘어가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어, 그러면 인수분해 하면 삼 에이, 일 에이, 삼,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 따라서 음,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거나 답이 삼이 되고 있는데, 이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어차피 얘가 어, 일단 둘 다 일보다 큰 숫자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삼이라는 답이 나타날 수가 없죠. 따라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마찬가지 음, 양변을 제곱을 해버리면 일 플러스 이 사인 코사인인데, 여기는 사인, 코스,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이렇게 쓰겠죠. 얘를 a라고 치환하면 이렇게 써야 되고 얘는 a 제곱이고, 따라서 a 제곱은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인데 인수분해 하면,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사 대입을 해야 되겠네. 따라서 a는 짝수 공사 대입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될 텐데, 음, 우리가 일단 사인, 사인 세타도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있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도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곱해도 일보다 커질 수는 없는 거야. 따라서 일 플러스 루트 이는 될 수가 없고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사인 곱하기 코사인이 돼요. 그럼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일이고, a가 일이니까 십이고 얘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로 바뀌겠죠. 그래서 정답은 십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 자, 뒤에 거 이제 생각하지 말고 하라고 했죠. 여기 앞에만 세타를 예각으로 생각을 하고, 어, 그러면 얘는 파이에서 조금 빼면 이, 사분면에 있는 거기 때문에 플러스고 파이는 지우면 그냥 그대로죠. 따라서 사인 세타가 십삼분의 오란 얘기야. 그럼 사인은 플러스고 코사인은 마이너스란 말은 이, 사분면에 있는 각을 얘기하는 거지. 그럼 십삼분의 오고 십이니까 탄젠트는 이렇게 구하죠. 근데 이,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가 정답. 이십일 번. 자, 마찬가지. 지금은 이, 사분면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분면이니까 일단 얘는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 그러면 이분의 파이를 지우면 사인으로 바뀌어야 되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 얘가 오분의 루트 오니까 지금 정리해보니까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오가 되는 거죠. 그럼 지금 탄젠트도 음수고 사인도 음수란 말은 세타가 사사분면에 있는 각이라는 얘기죠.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플러스 값을 가져야 되겠네. 사인이 오분의 루트 오니까 이십오에서 오를 빼면 이십, 그럼 여기는 이 루트 오. 따라서 오분의 이 루트 오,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으로 육 코사인 세타, 오 탄젠트 세타를 가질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음, 일단 두 근의 합이 영이 돼야 되죠. 두 근의 합이 영이 되니까 육 코사인 세타 더하기 오 탄젠트 세타가 영이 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곱은 육 코사인 세타 곱하기 오 탄젠트 세타를 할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K가 돼야 되죠. 얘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라 약분해버리면 삼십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K가 되는 거야. 이렇게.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삼십 사인 세타를 찾으라는 얘기죠. 요, 여기에서. 어, 그러면 지금 요식을 정리를 하면 육 코사인 더하기 코사인분의 사인, 오 사인 이렇게 얘가 영. 양변에 코사인을 곱해버리면 육 코사인 제곱이고 여기는 오 사인은 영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문자가 이렇게 두 개인데 하나는 이 차식이고 하나는 일 차식이 되면 이 차식을 얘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꿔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라 요렇게 정리를 할 거고, 얘를 전개를 하면 육 사인 제곱 플러스 오 사인 마이너스 육은 영, 아 플러스 육은 영. 음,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정리를 하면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를 해야 되니까 삼 사인 그 다음에 이 사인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가 되죠. 따라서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이거나 이분의 삼인데 이분의 삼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일보다 크니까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사인 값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할 거니까 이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이십삼 번. 지금 여기는 사인 코사인이 음수란 말은 플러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사인이 플러스인 건 이사분면, 코사인이 플러스인 건 사사분면, 이사분면 또는 사사분면을 얘기를 하고, 이거는 둘 다 플러스이거나 둘 다 마이너스인 걸 얘기를 하는 거니까 어, 사사분면이나 일사분면을 얘기를 하는 거죠. 따라서 동시에 만족하는 사사분면 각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사사분면의 사인은 음수니까 이건 음수가 돼야 되고, 코사인은 양수고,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얘는 양수고, 음수는 부호를 바꿔서 나와야 하고 양수는 그대로 나올 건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양수는 그대로 나올 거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이 사인 플러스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번 정답. 다음 이십사 번. 자, 이사분면의 각 세타에 대해서 지금 난 얘를 찾을 수가 없으니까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을 찾을 거야. 근데 얘는 사인 플러스 코사인의 제곱에서 음, 마이너스 사 사인 코사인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 이거 일단 양변을 먼저 제곱을 하고 시작할게. 얘를 양변을 제곱을 하면 일 플러스 이 사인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 돼야 되고, 따라서 이 사인 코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사인 코사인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을 구할 수가 없어서 얘 제곱을 찾을 건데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 그럼 여기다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따라서 얘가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럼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사분면에서 양수에서 음수를 빼면 양수니까 여기도 양수값을 가져야 된다고. 그럼 유리화를 하면 이분의 루트 육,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십오 번. 음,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죠. 그러면 역수니까 사인분의 코사인이고, 양변 사인 코사인을 곱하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되고, 여긴 사 사인 코사인이 되겠네. 얘가 일이잖아. 얘가 일. 음, 따라서 사인 코사인이 사분의 일이란 얘기죠. 어, 통분하면 얘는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으로 통분을 해야 되고, 여기는 코사인 제곱, 여기는 사인 제곱을 곱해야 되죠. 어, 따라서 분자는 일이 되고 분모는 얘의 제곱이니까 십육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번분수 처리하면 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